2025년 예일교회 전교인 체육대회에 관한 진행사항을 성도님께 설명드리기 위해 잠깐 올라왔습니다. 자료 좀 올려주세요. 2025년 전교인 체육대회 마가복음 3장 35절의 말씀처럼 새로운 가족 공동체의 날을 이루는 슬로건을 가지고 기도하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우리의 형제고 자매고 우리의 어머니라고 하신 말씀처럼 오늘 이날은 우리 모두가 하나된 가족처럼 식구처럼 이쁜 옷을 입고 맛있는 음식을 함께 먹으면서 가족 공동체를 이루는 날입니다. 식구는 함께 밥을 먹는 사람들이잖아요. 오늘은 그날은 특별히 우리 예일 가족이 한 가족이 되는 그런 날이라고 준비를 하고 있고, 그 성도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 사항들을 간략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대회 추진을 위해서 제가 한 두 달 정도부터 팀을 꾸려서 조직을 만들어서 운영을 했습니다. 당회장에 우리 대회장은 우리 박성희 목사님께서 수고를 해주셨고요. 준비위원회는 우리 교회 운영위원회 장로님을 중심으로 진행을 했는데 준비위원회 위원장은 김일호 장로님께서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준비위원회 보고를 드리고 모든 사항을 거의 다 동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제가 실행위원회를 꾸려서 준비를 했는데 제가 실행위원장을 맡았고, 실행위원회 아래에 6개 팀과 팀장을 두고 일을 진행을 했습니다. 총괄 기획진행팀에는 우리 장정미 집사님께서 수고해 주셨고, 경기진행은 탁숙경 권사, 그리고 식사에는 최한성 권사, 그리고 홍보에는 황윤희 집사, 그리고 방송 쪽에는 김미규 집사님, 그리고 의료 쪽은 우리 구정아 집사님께서 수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수요일, 금요일 매주 주일 예배 끝난 후에 계속 회의를 통해서 운영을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2월 6일 금요일입니다. 10시에 바로 개회식을 할 건데요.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9시 40분까지 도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소는 나주에 있는 종합 스포츠타운 다목적 체육관입니다. 다음 이동수단입니다. 교회 버스로 오시는 분은 교회 주차장에서 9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9시에 출발을 하니 10분 전까지 오셔서 이동하는데 불편함 없게 해주시고, 버스 2대와 스트렉스로 이동을 할 건데 버스에서도 선탑할 수 있는 우리 교육자분들이 선탑을 해가지고 이동하는데도 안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차로 이동하신 분들은 내비게이션을 치고 오셔야 될 건데 그 네이버 지도와 티맵 주소 내용이 좀 다릅니다. 장소는 동일하나 그 명칭이 약간 상이하니까 저기 기재되어 있는 명칭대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주보에 잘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주차 공간은 굉장히 넓고 충분하니까요. 자차로 편하게 오셔도 되겠습니다. 다음 체육관 사진입니다. 차 옆에 보이는 쪽에 제가 프랑카드 설치해서 멀리서도 잘 보이게끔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원형 돔으로 된 경기장입니다. 여기를 보시고 찾아오시면 되겠고, 제가 안내 요원도 배치를 해서 들어오시는데 불편함 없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실내 사진입니다. 여기에서 1부, 2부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축구장입니다. 점심시간 전후해 가지고 우리 후대들이 축구 경기를 되게 하고 싶어 해서 현재 우리 예일교회에서도 풋살팀, 농구팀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데 동시에 축구 경기를 할 수 있는 경기장도 저희가 대여를 했습니다. 다음 농구장도 대여를 했습니다. 우리 농구팀, 우리 예일 농구팀이 있죠. 오셔가지고 함께 농구할 수 있는 시간도 마련을 했습니다. 다음 중요한 사항입니다. 들어오실 때 이미 받으신 분도 계시고 아직 안 받으신 분도 계시는데 저희가 팀을 두 팀으로 나눴습니다. 일어나 팀과 빛나라 팀입니다. 일어나 팀은 1권역, 3권역, 빛나라 팀은 2권역, 4권역, 시의권역. 그래서 일어나 팀은 제가 파란 색깔 티셔츠로 선정을 했고요. 빛나라 팀은 분홍 색깔입니다. 단체 티셔츠는 참석하지 않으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다 나눠드리려고 준비를 한 기념품입니다. 그래서 나 참석 안 하니까 안 받아도 돼가 아니라 참석을 안 하셨으니까 더 받아가십시오. 가족과 다 받아가시고 지금 들어오실 때 받지 못하셨다면 예배 끝난 이후에 본당 뒤편에서 일어나팀, 빛나라팀을 아시고 수량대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일정입니다. 10시에 바로 개회식을 할 수 있도록 20분 전에 도착해 주시면 좋겠고요. 간단한 개회식 행사와 일부 레크레이션은 전체 우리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임을 진행을 할 거고요. 중식은 제가 뷔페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때 중식 때 제가 유치부를 위해서 에어 바운스를 설치를 해서 중식 시간부터 끝날 때까지 우리 유치부들은 에어 바운스에서 재밌게 놀 수 있도록 그런 공간도 마련했고요. 2부는 이제 체육 경기입니다. 축구, 농구, 족구 이런 경기들을 통해서 oneness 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마치는 시간은 3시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끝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희가 진행팀과 우리 실행위원회 팀들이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되게 논쟁이 많았던 것들이 이제 게임 내용과 방법인데, 다른 사회에서는 특정 목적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어떤 비슷한 세대의 사람들, 생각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하기 때문에 정하기가 굉장히 쉬운데 우리 교회는 다양합니다. 태영아부부터 유치, 유년, 초등, 중등, 고등, 청년, 대학, 일남년도부터 칠남, 시니어, 일녀부터 칠녀, 시니어, 그리고 교역자, 목사님, 모두 다 아우르기가 쉽지 않는데 제가 최선의 방법을 선택해서 모두 다 아우를 수 있도록 노력을 했으나 빈 곳이 보일 겁니다. 왜 우리를 위한 게 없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가 꼼꼼히 체크를 했으나 그런 부분이 보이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고 좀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준비물입니다. 단체 티셔츠는 오늘 배부해드린 티셔츠는 당일날 입고 오셔야 됩니다. 오늘 나눠드렸는데 당일날 오지 않으시면 당황스럽습니다. 저희가 단체 티셔츠를 만든 적이 없었어요. 과거에 저희가 체육대회를 6년 전에 했었고 그 전에는 꽤 자주 체육대회를 했었는데 이번이 처음 단체로 티셔츠를 같이 입고 찍는 건데 단체 사진을 좀 되게 기록에 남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배부해드린 티셔츠는 꼭 잘 준비해서 오시기 바라고요. 또 실내다 보니까 운동화를 꼭 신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유아존을 좀 마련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돗자리를 가져오시면 돗자리 존에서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경기를 관람하고 경기를 또 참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물도 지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생수와 음료를 준비할 건데요. 실내 체육관 안에서는 생수, 물만 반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 개인적으로 드시는 물이 있다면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축구화나 구두, 스파이크 같은 뾰족한 바닥에 뾰족한 신발은 신고 오시면 제가 입장이 불가하니 그때는 제가 신발을 벗기겠습니다. 그럼 불편하시겠잖아요. 그래서 준비물을 잘 해주시고 참가 신청을 아직 안 하신 분이 있다면 나가실 때 꼭 참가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지금 거의 한 390분 정도 신청을 하신 것 같습니다. 당초는 한 300분 하시지 않을까 싶었는데 계속 수량이 늘어서 수가 늘어서 저는 한 500분 오지 않을까. 그래서 음식이 부족하면 어쩌지라는 고민을 할 정도로 우리 성도님들이 더 참여를 해주시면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남악과 완도도 마찬가지로 티셔츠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번 수요일 날 보낼 거고 혹시 우리 남악과 완도에서도 참여를 해주시는데 일부가 참여해 주시는데 혹시 참여를 못 하시는 우리 남악과 완도 예일교회 분들도 당일은 집에서 제가 드린 그 티셔츠를 입고 좀 같이 온네스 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네. 저희가 감사하게도 교회 재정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되게 마음이 무거운 마음이 있어요. 성도님들이 주신 헌금을 함부로 쓸 수 없다는 마음과 또 경기 진행을 위해서 또 이날 잔치고 행사다 보니 좋은 것을 제공하고 좋은 것을 좀 드려야 되겠다 마음이 겹치면서 되게 어려운 마음이 있는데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목사님을 비롯해서 여러 장로님, 그리고 권사님, 안수 집사님, 집사님, 특히나 제일 더 가슴에 감사함이 더 오는 친구들이 사회초년생인 우리 그 영산업인들 있지 않습니까? 20대 이제 기업에 이제 입사를 해서 얼마 안 됐지만 또 이 행사를 한다고 해서 후원금을 주는 내용들을 받았을 때 참 감사하고 감동이 좀 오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최대한 아끼고 절약해서 준비를 하겠으나 또 교회 재정도 아끼는 마음에서 더 후원을 해주시면 교회 재정을 다 아끼고 후원금으로 또 충당할 수 있는 그런 체육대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6월 6일 날 밝은 모습으로 우리 똑같은 옷을 입고 한자리에 모일 것을 기대하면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